아이고야.
반사극과 입사각을 이용해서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면서 빛이 입구로 들어가 출구로 나가는 방법 5가지를 그리시오.
다섯 가지? 아.
평면 거울 4개 사용하시고 방마다 거울은 하나만 놓을 수 있으며 반드시 대각선으로 놔야 됩니다.
이게 뭐야?
거울 몇 개 놓으라고?
4개.
아, 네 개?
평면 거울 4개를 사용해서 빛이 나가게 하라는 거죠.
반드시 대각선으로 놔야 한다. 하나, 둘, 셋.
항상 네 개를 써야 돼요.
네?
항상 모든 답이.
어? 입구가 저기라고?
입구에서 빛이 들어오는 거죠.
아니, 네 개죠.
근데 아니, 방법이 5개가 있어요.
대각선으로 해서. 네?
방법이 5가지가 있어요.
거울을 대각선으로 놔야 돼요.
다섯 가지 다 찾아야 돼요?
5가지 다 찾으라고요.
아,
일단 하나 했고
아,
각방 하나,
반대로 하나 놓고 둘.
네 개.
네 개는 찾았는데
아, 그래요? 됐네, 그러면.
네 개는 금방 나와요.
다섯 가지지?
많겠죠. 예.
다섯 개 다 했어요.
굉장히 여유로운 말투네요. 자, 그려주세요.
하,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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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은 띠 띠 띠 띠 나가겠죠?
대박.
그렇죠. 하나.
하나. 그 다음 똑같이 둘.
그렇죠.
그 다음에
또.
셋.
셋. 이걸 반대로.
세 개죠.
아, 이거 근데 이렇게 보여줘야 돼요? 하나하나?
네, 우리 방송이에요.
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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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
그렇죠. 또.
이렇게 이렇게 하면 벌써 다섯 개네요.
5개 나왔죠? 정답이죠?
이거예요?
오!
나이스.